엄마.
엄마, 엄마.
엄마?
엄마? 엄마? 엄마.
엄마 왔다.
이거 죽어. 여긴가?
거긴가?
여긴가?
여긴가?
어?
여긴가?
여긴가?
손 씻고 올게.
회사를 다니기 시작했어요, 처음으로.
네, 네.
근데 이제 두 달, 이제 세 달 차예요.
일 시작하신 지는 얼마 안 됐어요?
네, 얼마 안 됐어요. 시아버지께서 투자한 회사에 제가 이제 추천을 아버지가 하셨는데 제가 교대를 나와서 뭐 아예 저랑 전공이랑 뭐하고 상관없는 처음 접하는 일이라서 좀 도전을 한 거죠. 다른 분야지만.
네.
여긴가?
여긴가?
손 씻고 올게.
어딘가? 정강.
와, 근데 보통 엄마 하면 달려나가는데 이 집은 아빠를 더 좋아하네.
와, 엄마한테 안 달려가네.
어휴.
진짜 아빠만 찾아요.
<laughs> 아, 되게 자랑스럽게 얘기하시네요.
아, 엄청 뿌듯해하시는 것 같아요.
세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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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는데? 뭐.
아빠한테 가 있으니까 또 편하게 집안일 할 수 있네요.
그러니까요.
음, 맞아요.
얘기해줘야지. 방금 먹은 거 버섯이랑.
음.
수업 사과 뭐 빨갛고 달고 뭐 이런 거 같이 얘기해주면서 해.
어머.
출출한 뭐 있다가 짜파게티라도 하나 끓여 먹죠.
끓여줄게.
맛있다.
청양고추 넣어줄까?
우유 하지. 우유.
닭다리살.
청양고추 넣지 마.
우유 하지.
유죠?
청양고추 넣지 마.
<laughs> 지금 혼자 계속 얘기하고
안 들려. 아내 말은 안 들려.
이거 이거 치하고 이거 봐봐.
잠깐만. 설거지를 한 거야? 세상에.
어.
아, 컵에 뭐가 묻었나 보죠?
뭐가 이리 묻어있노?
음, 자기가 해주던.
음, 뭐가 묻어 있었나 봐요. 어.
어, 일단 주방하고 냉장고. 그 두 개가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. 뭐 설거지도 하나도 안 돼 있고 음식물 쓰레기는 모여가지고 벌레 날리고 집에서 아니 물론 이것만 빼고 나 다른 게 다 돼 있으면 저도 도와줄 의향이 있어요.
네네. 음.
없어요.
음.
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. 계속.
음.